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부사밭에 나왔는데요. 10월 한 28일경 저희는 겨울사과 부사 수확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확까지는 거의 한 20일 남았는데 사과 색깔이 아주 착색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사과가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햇빛은 기본이고 15도에서 20도 사이에 사과가 가장 색상이 잘 납니다. 안토시안이라는 노화를 방지하고 그런 그 색소, 안토시안 색소가 가장 왕성하게 이제 활동하는 게 온도가 15도에서 20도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주 15도에서 20도 가장 이 사과가 색상을 내기 좋고 당도 축적이 좋은 그런 날씨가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과가 잘 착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사과밭에 또 나온 거는 저희가 이제 보시다시피 사과 나무 밑에 이렇게 그 반사필름이라고 해서 하단부에 햇볕이 미치지 못하는 곳은 이제 햇볕이 내리쬐서 반사되게 해서 사과 나무 밑면, 사과 그 과일 밑에 색깔을 낼 수 있게끔 이렇게 벌써 반사필름 작업은 했고요. 이 사과가 이제 색상이 뭐 이렇게 햇빛에 전면적으로 노출된 거는 색상 내는데 큰 문제가 없지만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잎이 사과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덮여져 있는 거는 뭐 아무리 날씨가 좋고 햇빛이 내려져도 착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제거하는 적엽 작업이라고 이제 그 과수 용어에서는 쓰는데 나무 잎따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사과가 이제 골고루 색상을 내기 때문에 이 적엽 작업도 굉장히 또 이 사과 농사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보시다시피 과일 착과수도 굉장히 여기 측지 결과지에 이렇게 하나씩 착과수도 골고루 잘 올해는 이게 저기 뭐야 과일이 달렸고 보시다시피 이거 같은 경우도 여기 이쪽을 보시면은 이 나뭇잎이 가려가지고 사과잎이 가려서 착색이 지금 안 되고 있고 요런 부분을 저희가 일일이 하나씩 이제 작업을 해서 적엽을 해주는 작업을 오늘 하루 종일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요런 부분은 나뭇잎이 이렇게 가려져 있어 가지고 요거는 뭐 햇볕이 아무리 좋아도 이쪽은 착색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런 건 이렇게 제거를 해주려고 합니다.
저희가 부사 수확하면 다시 뭐 저희 사과를 드셨던 분들한테는 안내 문자를 보내겠지만, 저희가 10월 28일, 29, 3일 뭐 비가 오지 않는다면 그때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부사 사과의 특징은 단단하고 또 저장성이 좋고 홍로가 좀 달콤한 위주의 과일이라면 부사 사과의 맛은 새콤달콤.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선호하는 과일, 사과 과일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후지 같은 이 후지 부사를 후지라고 하는데, 이 후지 중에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후브락스 또 미얀마. 근데 저희 농장에서는 이게 이제 미얀마 후지라고 착색계 그 부사 중에서는 저장성이 가장 강하고 당도도 높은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 다만 후브락스나 이런 것보다가는 색깔이 그렇게 아주 빨갛게 나거나 또 저기 뭐야 이 크기가 후브락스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대신 이 사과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게 무게감이라던가 식감이 아주 좋은 특징을 갖고 있죠. 요즘 뭐 10월 초에는 굉장히 휴일이 많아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또 여행하기도 좋고 시간 활용하기도 좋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일하고 또 짬짬이 저희도 뭐 사과 때문에 장시간 집을 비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닷가에 가서 차도 한 잔 마시고 시간 될 때는 그렇게 또 나름의 또 다음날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에너지를 축적하면서 저희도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과밭 전경 한번 이렇게 보시고, 사과밭 사이에는 잔디가 있어서 진짜 이렇게 빨간 사과가 익을 때는 진짜 커다란 대저택의 정원 같은 그런 모습을 띠게 돼서 매년 보지만 저는 그런 또 정원 같은 사과밭을 볼 때는 가슴이 막 뛰어요. 너무 좋고 <laughs> 이렇게 맛있는 사과를 또 날씨가 좋아서 소비자분들한테 또 공급을 할 수 있어서 그것 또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보여드리고 또 사과가 익어가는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